자, 안녕하세요. 예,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구십사 회차 전산세무회계 일 급 예, 문제풀이 및 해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구십사 회차 전산세무회계 일 급은 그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하여 예, 녹화를 늦게 하게 되었고, 현재 지금 올라와 있는 구십오 회차부터 예, 참고를 해서 예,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아마 이 업로드를 시작할 때는 유월달 시험분은 예, 볼 수가 없고요. 예, 팔월달 시험분에 해당하는 분들에게는 예, 구십사 회차 예, 풀이 해설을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이론 시험 및 그 다음에 전표 입력에 관해서는 제 블로그를 이용하여 예, 많은 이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실무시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무시험은 예, 공구사공 엔씨컴입니다. 자, 엔씨컴은 제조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이며, 자, 회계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전산세무회계 수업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입니다. 자, 문제 일 번은 예, 블로그를 참고해서 보아주시고요. 저는 문제 이 번으로 예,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입니다. 다음 주어진 요구사항에 따라 부가가치세 신고서 및 부속 서류를 작성하시오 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다음 자료에 근거하여 매입 매출 전표의 입력, 분개는 생략하며 예정신고 누락분을 반영한 제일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를 작성하시오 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부속서류 작성은 생략하고요. 가산세 계산 시 적용할 미납 일수는 구십일 일로 가정하고 일반 과소신고 가산세를 적용한다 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보시면은 예정신고 누락분이라고 있습니다. 예정신고 누락분이고요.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요구사항은 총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해라. 근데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하는데 요구사항이 있죠. 분개는 어떻게 하냐? 분개는 생략을 하라고 했어요. 자, 분개는 생략하고. 그러니까 두 번째 요구사항은 뭐냐면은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반영을 하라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반영을 하고 어떻게 예정 신고 누락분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가산세에 또 추가를 해라 이 뜻이에요. 물론 예정신고 누락분은 예정신고 때 해야 하는 것을 이제 확정신고 때 누락을 해서 이제 포함을 하기 때문에 자체 가산세는 어쩔 수 없이 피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원래 예정신고 때 해야 하는 부분을 확정신고 때 누락을 해서 포함을 하기 때문에 이때 신고도 잘못됐고요. 신고 자체 잘못됐고 납부도 사실 잘못됐어요. 그래서 신고 불성실하고 납부 불성실은 예, 어쩔 수 없이 그 가산세에서 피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가산세까지 추가를 해서 예, 모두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인 매출 전표 한번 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매출 전표에 클릭을 하면은 이제 날짜를 한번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매출에 이월 십팔일, 그 다음에 매입에 삼월 이십팔일자를 입력을 합니다. 그런데 유형은 어떤 거인지 알아야 되겠죠? 여기 비고란에 적혀 있습니다. 자, 매출은 신용카드 매출 누락이기 때문에 카드 과세가 해당이 되고요. 매입은 지출 증빙용 현금 영수증 사용 자체를 누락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현금 과세로 유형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자, 이월 십팔일입니다. 자, 유형은 제가 적었던 매출 카드 과세로 해주고요. 품목은 제품 매출, 예, 제품이라고 적어줍니다. 자, 공급가액은 오백만 원은 아니고요. 공급가액 오백만 원, 그 다음 부가세 오십만 원. 아까 저처럼 이제 뭐 사오사오, 사오일 이렇게 나왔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네, 수정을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코드는 주식회사 진영상사입니다. 주식회사 진영. 자, 신용카드사 입력을 해야 되겠죠. 신용카드사 에프 이 번에 신한카드 넣어주시면 되고요. 분개는 어떻게 하라 했었죠? 그렇죠. 분개는 생략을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개는 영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전산세무회계 일 급을 하다 보시면은 그 전표 입력을 할 때 현금, 외상, 그 다음에 분개 없음 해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영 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 그런데 영 번을 해주면은 밑에 요거 입력 자체를 안 했는데 반영이 되나요? 반영이 됩니다. 왜냐면은 우리 부가세 신고서에서는 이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입력을 한 이 근거가 이 부가세 신고서에 자동 반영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분개를 굳이 하지 않으셔도 상관없다 입니다. 자, 그리고 삼월 이십팔일자입니다. 자, 현금 과세입니다. 그래서 육십일 번으로 해주고요. 품목은 원재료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공급가액은 얼마죠? 공급가액은 그렇죠, 이백오십만 원 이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수정해서 해주셔도 됩니다. 자, 코드입니다. 자, 코드는 에프 이 번 누르셔서, 아니다, 코드는 플러스 키 눌러서 사무상사 그냥 치면 되죠. 아니면은 에프 이 번 키 눌러서 네, 사무상사를 치셔도 됩니다. 자, 분개는 어떻게 하죠? 그렇죠. 분개 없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영 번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매입 매출 전표는 예, 입력을 했어요. 첫 번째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부가세 신고서 한번 예, 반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부가가치세에 부가가치세 신고서 클릭합니다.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지금 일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를 작성을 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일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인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로서는 아무것도 안 뜨죠. 현재로서는 지금 아무것도 안 떠요. 왜냐면은 예정신고 누락분을 반영을 하려면요, 사실 매입 매출 전표에는 지금 제가 예정 누락 키를 반영을 하지 않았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봅시다. 자, 여기서 문제에서 이제 문제에서 이제 요청을 할 때는 어, 예정 누락분을 반영을 해라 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예정 누락분은 반영을 하라는 얘기가 없죠. 그럼 이 뜻은 뭐냐? 부가세 신고서에서 수동으로 입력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예정 누락분을 반영을 해서 이후 부가가치세에 자동 반영하는 방식으로 해도 상관은 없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던, 얘기하자는 바는 어떤 거냐면은 부가세 신고서에서 예정 신고 누락분에 있는 여기 신용카드에 대해서 오백만 원하고 세액 오십만 원을 수동으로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은 메인 매출 전표에 클릭을 하셔서 아까 우리 이월 이십팔일자, 아, 이월 십팔일자하고 삼월 이십팔일자 있죠. 이월 십팔일자하고 삼월 이십팔일자 요거를 네모칸에 클릭을 해요. 여기 네모칸에 네모칸에 일단 클릭을 해가지고 클릭을 해서 여기에 보시면은 그 간편집계라고 있어요. 간편집계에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은 여기에 예정 누락분이라고 있습니다. 에스에프 파이브 시프트 오 번이에요. 자, 에스에프 파이브에 예정 누락분이라고 있어요. 자, 예정 누락분에 클릭을 합니다. 그럼 예정 누락분에 클릭을 하면요, 확정 신고 개시 연월 나오죠. 확정 신고 개시 연월. 확정 신고 개시 연월은요, 우리가 일기 예정 신고 기간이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신고 납부는 사월 이십오일까지니까 확정 신고를 개시하는 제일 첫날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로 해줘야 합니다. 요렇게 해서 확인 눌러서 반영을 해줘요. 그러면은 나중에 매출 해가지고 뒤에 누락이라고 뜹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사실 이 방법을 지금 꼭 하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얘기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반영을 해도 점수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가 않아요. 그리고 실제 실무에서도 이 방법은 쓰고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똑같이 예, 삼월 이십팔일자도 이렇게 해주면 되죠. 네모 박스에 키를 눌러서 간편집계의 예정 누락분을 클릭해가지고 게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확인 예, 눌러주시면은 제 마지막 여기 누락이 뜨죠. 네, 누락이 뜨니까 여기까지 예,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해 볼까요? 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리는 첫 번째는 어, 예정 누락분을 반영을 할 때, 예정 누락분 반영을 할 때 에프 십일 번 간편집계에서 예정 누락분을 하는 방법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 부가세 신고서에서 수동으로 입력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하나의 방법으로 하셔도 예, 상관은 없어요. 자, 부가가치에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다시 한 번 더 예, 클릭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이게 안 뜨죠? 예, 지금 데이터를 저장하시겠습니까? 라고부터 떠요. 떠요. 아니요 누르고요. 다시 한 번 더 예, 하면은 예정신고 누락분이 지금 반영이 되죠. 자, 이건 어떻게 해서 반영했냐? 자동으로 반영되는 방법은 아까 제가 했던 방법처럼 예정 누락분을 예, 반영을 해서 지금 과세 기타에 매출에 뜨고, 그 다음에 예정 누락분도 여기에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해가지고 지금 반영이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반영을 시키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예정 그 누락분 중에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 있죠. 요게 아마 지금 밑에 보시면은 신용카드 여기에 보시면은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의 예정 누락분에 보시면은 자, 신용카드 매출 수령 금액 합계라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수동으로 입력을 해줘야 되고, 아니면은 제가 얘기했던 방법처럼 예정 누락분을 해서 예, 자동으로 반영하는 방법으로 예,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메인 매출 전표 하나 입력하는데 약 한 십오 분 정도 예, 소요가 됐습니다. 예, 사실 별건 아니지만 예, 처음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정 누락분을 반영하는 방법은 사실상 어렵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정 누락분은 예, 요렇게 예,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가산세를 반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산세액에 클릭합니다. 자, 가산세액에는 밑에 있습니다. 자, 우리 가산세 어떤 거 있는지 얘기를 했었죠. 자, 가산세는 예정 신고 누락분은 두 개밖에 안, 두 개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고 불성실 중에서 예, 칠십일 번 난과 납부지연에 해당하는 칠십삼 번 난 두 개가 해당이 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원래는 예정 신고 때 반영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반영을 하지 않고 네, 확정 신고에 예, 포함을 해서 반영을 하기 때문에 반영을 하기 때문에 신고도 사실상 보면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신고 불성실 들어가고 납부도 어찌 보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신고 불성실하고 예, 납부 불성실이 요렇게 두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고불성실하고 납부불성실은 앞부분은 똑같아요. 근데 요거는 공급가액이기 때문에 세액으로 변경해 주면은 현금 영수증은 이십오만 원, 그 다음에 카드 매출은 예, 오십만 원의 세액이 나옵니다. 자, 신고불성실, 자, 납부불성실 여기 똑같죠. 자, 신고불성실은 신고불성실은 어, 세액이 오십만 원에서 그 다음에 매입세액인 이십오만 원을 빼줘요. 물론 납부불성실도 똑같습니다. 예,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줍니다. 그래서 과소신고는 십 퍼센트의 가산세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어, 감면이 있는데 감면은 어, 일에서 삼 개월 이내에 감면하는 경우입니다. 일에서 삼 개월 이내에 감면하는 경우에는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칠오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납부불성실은 미납 일수가 구십일 일 곱하기 만분의 이 점 오 또는 십만 분의 이십오 해도 똑같은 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예, 금액을 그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에 해당하는 난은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금액으로 작성해 주고요. 오른쪽에 있는 세액은요, 어, 제가 요 끝까지 제가 이 산식을 적어준 이 금액으로 예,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계산기를 이제 꺼냅니다. 자, 한국세무사회 시험에서는 전자계산기, 그러니까 즉, 어, 컴퓨터 계산기는 사용을 못하게 되어 있지만, 어, 이제는 예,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부정행위가 이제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마 이 쓰셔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이십오만 원에서 곱하기 십 퍼센트 해가지고 영 점 일, 자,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칠오죠. 그러면은 영 점 이오만큼 네, 가산세를 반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신고불성실 칠십일 번 난에 자, 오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뺀 이십오만 원 반영해 주고 금액은 육천이백오십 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납부불성실 한번 볼까요? 납부불성실은 똑같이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해 줍니다. 이십오만 원 곱하기 미납일수 구십일 일 곱하기 만분의 이 점 오입니다. 또는 십만 분의 이십오로 해도 예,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천육백팔십칠 원이 나옵니다. 자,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금액을 넣어주고요. 예, 금액은 오천육백팔십칠 원이지만 예, 납부지연 일수 계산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당초 납부기한은 언제냐면요, 이천이십 년 일기 부가가치세 확정이니까 예정 신고 기한 누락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오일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사월 이십육일로도 됩니다. 일, 일단 일수만 맞으면 돼요. 일수만. 납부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구십일이 나옵니다. 미납일수는 똑같이 맞기만 하면 돼요. 당초 납부기한하고 납부일 이게 하루 차이 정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납일수는 똑같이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오천육백팔십칠 원이 예, 반영이 되고요. 그래서 총 가산세 합계 금액은 얼마냐 라고 돼 있으면은 만 천구백삼십칠 원만큼 확정신고에 포함을 해서 가산세 대상 금액이 됩니다.